또 돈 달라고 칩니까? 재밌으려고 치지 안 그래요? <laughs>
저 새끼 아가리 닫고 게임하면 안 돼?
황끝으로 1,000억을 태워?
아, 곧 일어납니다. 기다리세요.
8억 갖다 인건비나 나올라나?
바리타임 뒤질래요? 야, 이거 들면은 못 죽지. 야, 이거 이런 판은 또 못 죽지.
이런 판은 못 죽지.
이런 판은 못 죽지.
이번 판은 못 죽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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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아, 돈 좀 있으신가?
아, 또 돈 달라고 칩니까? 재밌으려고 치지 안 그래요? <laughs>
저기 죄송한데 여기 집문서 3번 거신 분 있거든요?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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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생긴 게 다들 야무지십니다.
근데 아무래도 생긴 건 제가 제일 잘생긴 것 같네요.
제가 제일 잘생겼는데.
개소리야. 언제적 무스야.
아, 근데 누가 봐도 내게 제일 낫지 않나? 스쿠터
언제적 무스야 이 새끼야.
저 슈퍼스타인데요.
골드바가 나오네 여기.
와, 골드바가 나오네.
뭐야?
이건 좀 진짜
하프 하프.
아, 하프는 하지 맙시다 삼조형이.
하프 하프 무조건 나오지. 쫄리면 뒤지시던가. 우와.
와.
와. 암행어사? 와, 뭔 생각? 이 새끼 방풀 아니야? 그러면서.
와, 뭐야 저거.
반갑습니다.
야, 중력. 야,
현실의 꽃입니다. 럭셔리 애완견이라고 아시나?
아이고, 이거 괜찮네 패가. 뭐 콜만 자꾸 하시는데 뭐 콜센터세요? 멋사님 하프 하시네요?
아니요, 다이 하시는데요?
중력님 갑자기 하프로 막 달리시네요? 쫄티요?
땡이세요?
이거 들면은 죽을 순 없지.
땡 나가리고요. 그래요?
야, 이거 들면은 못 죽지. 떴냐? 아, 이게 떠버렸네. 이게 떠버렸어.
뭐 둘밖에 없네. 달리시던지요.
오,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아, 코라네 개쫄보 새끼. 아유.
<laughs> 아니 이 새끼 타짜를 너무 많이 봤어. 한 끗으로 먹는다고 이 새끼 이지랄 하려고 이렇게 쫄티할 줄 알고. 아, 이 새끼 타짜 너무 많이 봤네.
한 끗으로 1,000억을 태워?
만득님 근데 하루 종일 죽기만 할 건가?
<laughs> 만득님.
아이, 아니에요.
아니, 만득님은 하루 종일 뒤지기만 하시네.
죽으려고 게임 하나봐.
아이, 곧 일어납니다. 기다리세요.
잠깐만, 멋사 왜 저러지?
그냥 쫄리면 뒤지시라고요.
저 구라핑.
저 끝이야.
과연.
근데 8강이면 높아.
와.
암행어사!
암행어사?
지랄한다 진짜.
와, 이거 탑 맞았네 미친.
와, 아니 이게 자꾸 암행어사 진짜.
안녕하세요, 로맨틱 가이예요.
로맨틱가이님 안녕하세요. 로맨틱가이님 죄송한데 손으로 하트 들고 계시면 게임은 뭘 발로 하시나요?
예.
아, 예?
자, 아,
나왔다. 하프요?
저도요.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하다 하프를 간다고?
네, 하프요.
것 같은데? 들어와 그럼.
싸늘합니다.
다이요. 일단 콜.
이런 판은 또 못 죽지.
뭐 8억 갖다 인건비나 나올라나? 아, 이건 갑니다 여러분들. 죽어요.
아니.
이거요.
맞아, 뒤져.
이건 뒤져야 되는 판인. 올인.
어?
멋사야 보여줘. 기백으로 죽여.
야, 이땡이다.
야, 너보다 잘해난다, 잘해난다. 한끝, 한끝, 한끝,
땡이다. 와, 맞았네.
이게 그냥 용돈 주네 그냥.
한끝, 한끝,
아, 게임하고 싶다고 미친놈 웃음.
그 한 판을 너무 많이 넣네.
그 저기 그걸로 아파트나 사세요.
아니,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새끼 너무 큰 그림충이야.
아, 게임하고 싶다고 웃음.
야, 이거 이런 판은 또 못 죽지.
아, 나 진짜 이 판, 나 무조건 하프. 야, 이거 조단위로 올리자. 하프?
나 무조건 하프.
그러던, 아,
저 예약.
아, 무조건 하프요.
무조건 아프라고요? 무조건 아프. 그럼 상남자 안 빼지.
쫄리시면 뒤지시는가요?
<laughs>
이런 판은 뭐야?
쫄렸는데.
뭐야?
맞다, 이땡이었어?
너 뭐였는데, 멋사?
멋사 이땡 같길래.
끝이요.
도라이네 진짜.
저 새끼 아가리 닫고 게임하면 안 돼? 머리 아픔.
<laughs>
너무 아가리 파이터라서 머리 아픔.
아니 리탄이 하프만 하라고요.
와, 진짜 와, 오랜만에 떴다.
빈부격차 보세요.
하프 달려라.
와, 이건 못 참지.
하프 달려?
하프 무조건 하프 눌러 하프.
바리탄 뒤질래요? 뭐지?
나 졸리지?
야, 근데 나 하프 달려 하는 순간 리탄이 뭔가 4땡인 것 같아.
땡이야.
와, 지랄!
와,
못사야, 못사야 죽지.
아니,
<laughs> 이게 말이 안 돼. 아니 진짜로 말이 안 돼. 와, 뭐야 이게? 와, 저 새끼 진짜 너 넷마블 사장 딸이지? 와, 지랄하지 마 진짜.
아니야.
아니 이 새끼
자제
아니야.
핵이라니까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
좀요. 자제 좀요.
아니야.
아, 염병 지랄 옆탄 2단기를 하네.
하고.
이 새끼 똥패다, 이 새끼 똥패다, 이 새끼 똥패다.
어렵게 너 눌러.
하프 눌러, 하프 눌러, 똥패다. 지랄 내가 똥패네.
아, 밑장백이라. 야, 이런 판은 또 못 죽지.
아, 지랄 염병하네. 이런 판은 죽지.
이런 판은 못 죽지.
안 죽지.
오우 씨.
이런 판은 못 죽지.
이번 판은 못 죽지.
야!
아, 이거 다 유사 타짜들이네, 샹. 어? 오?
어린이요, 어린이요. 야, 야무지네.
<laughs> 야무지다, 야무지다.
야, 잠깐만.
야.
5대 이런 개 같은.
와, 구땡.
5대. 아, 이거 진짜.
와, 11조. 와, 11조.
지랄하지
와, 11조. 야, 박리타 뭐야, 왜? 아니, 도대체 아니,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잠깐만.
한마다.
와, 한 번에 죽였다.
아니, 오늘 섯다를 처음 한 새끼가 왜 11조야? 너 여기 하우스 마담 아니냐, 너?
미친, 뭐야 여기. 나 잠깐만 머리가 띵하네 지금.
얼탱이가 너무.
아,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아, 나 아직도 이해가 안 돼. 기본적으로 박리타 패가 왜 좋아? 나는 망통 떴는데, 샹.
와우. 야, 이런 판에는 또 못 죽지.
아, 이런 판은 못 죽지.
이번 판은 못 죽지.
에.
이런 판은 못 죽지.
응? 저는 콜하면 왜 올인이죠, 미친 새끼들아?
<laughs> 응, 3보 잘려서 3대 아니야, 이 새끼야.
미안한데 나는 올인을 할 수밖에 없다니까?
어?
와, 38광땡.
아니, 38광땡이 나왔네?
와, 43광땡.
아니, 38강땡 나왔는데 43원 먹었어, 미친 새끼들.
44.
지금 처음 나왔는데.
아니, 형 돈이 없어서 어떡해요?
와, 이런 판엔 진짜 못 죽지.
이런 판은 못 죽지.
이런 판은 못 죽지.
이번 판은 못 죽지.
<laughs> 뭔데?
아, 저 장땡이라. 나 이거 올인하고 장땡이지. 진짜 저 새끼 하나 죽이러 가고, 지옥 감옥 가고.
진짜 죽이고 감옥.
아, 나도 올인하.
진짜 장땡 나 올인하고 만약에 일주일 나 이러면 죽이고 감옥 감 진짜.
장땡이면 개바죠?
나 팔광이야.
와, 뭐야 이거.
나 팔광이야 들어와.
우와, 무서워.
저거 장땡 나 저 새끼 죽이고 감옥 감 진짜.
나 죽을래.
진짜 장땡인가 봐. 8땡이란 나는 민규라 그것보다.
나 죽을래. 와, 아니, 저거.
와.
개피곤해 미친.
와 진짜 씨. 와. 아우 씨.
뭐 지린 것 같은데 방금?
아우 씨. 야 종근당 건강 활력 프리미엄 녹용 스틱 사면 9조 준다. 이거 살까?
<laughs> 그게 얼만데?
몰라 봐야 돼.
아 일단 난 일단 5,000원 달린다. 노블레스 클럽으로 달린다. 노블레스 클럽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맨틱가입니다.
노블레스 클럽에서 왔습니다. 일단 하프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뭔데 이렇게 달리셔?
일단 하프를 달려보도록 하죠.
야,
허허허. 이거 참 엿같군요. 저희 노블레스 클럽에선 일단 엿같은 패는 다이를 칩니다.
여시요?
2조 갑자기?
예?
예?
2억이구나. 아 깜짝이야. 와, 나 갑자기 내정지 왔어.
이거 들곤 진짜 못 죽는데.
어? 멋사야 왜?
형 죽어.
이걸로는 못 죽지.
와, 이걸 안 죽어?
제 10땡 아니야? 뭐 써? 광땡?
장땡? 장땡?
장땡.
올인.
와, 형 이걸 안 죽어?
올인이라고?
올인.
올인이라고? 나 안 해.
좀 진짜 큰일 나.
멋사 개쫄았다.
이미 난 올인이야. 집문서 안 보여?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장땡만 안 나와라 저 새끼 제발. 와.
와. <laughs> 전지라로 가잉.
언제나 하나 갔다 왔어요.
저 3조 더 땡겨왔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놀아봅시다.
싸주고 했는데 지금 3천억은 무슨 거지지?
재밌게 놀아봐요. <laughs> 와, 저 14가 언제 뜬냐고.
판돈 올라야 할 듯?
뭐 구땡, 장땡 막 이렇게 떠야 돼. 그거 아니면 답이 없음.
그러니까 제가 패가 좋아야 돼 일단.
저 장땡이요.
아 그래요?
네, 저 장땡이요.
확실하세요?
저 장땡이요.
장땡 아니잖아요.
저 장땡인데요. 진짜 뜨실래요?
오, 네. 올인이요?
예, 저 장땡이라니까요.
뻥카 뒤지네. 장짜리 내가 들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았죠? 까봐! 8땡!
땡잡이요? 땡잡이요!
아!
6조 왔습니다. 6조. 아하, 이거 땡을 잡아버렸네.
와, 나 3조가였어, 레전드.
장땡은 절대 아닐 거라고 생각했지. 말이 안 돼.
아, 8땡인데.
만들어서 무료 충전 남았냐?
지랄 아니냐, 진짜? 그게 땡잡이냐?
나 100억 있어.
여러분, 기백이야. 어? 도박은 뭐다? 기백. <laughs>
도박은 파도야, 파도.
기백이야, 기백. 어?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고.
기백으로 하는 거야, 기백으로. 인생을 배우라고. 뭔 콜이야, 이 새끼야. 콜센터 나가, 콜.
다음 패 좀, 아니, 다음 패 좀 봅시다. 아이고야, 이게 이건 또 못 죽지.
도박은 뭐다? 기백.
<laughs>
아, 나 왜 올인이냐고!
도박은 뭐다? 기백.
만득이 최소 2땡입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콜.
우와.
장땡 잡으면 나가.
암행어사 출동이야!
암행어사 출두요.
아니, 뭐야, 형도 사기 두 번 쳤는데 지금?
암행어사 출두요. 춘향아, 이몽룡이 왔다.
핑맨을 아냐고요? 내가 본 타짜 중에 최고예요.